이것 보세요. 횃대에 옹기종기 앉아있어요. 전부 다. 와, 귀엽죠? 많이들 컸어요. 지금 많이 컸죠? 요 녀석이 세레마. 요 녀석이 세레마요. 그리고 여기 휴대폰에 올라온 요 녀석. 아무튼 휴대폰에도 올라오고 상당히들 백봉오골계도 아주 아주 귀엽답니다. 여기 지금 보세요. 귀엽죠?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버프브라마 요 녀석들도 아주 귀여워요. 나름 토실토실. 그리고 저 뒤에 있는 거는 와이언닷이래요. 버프브라마가 아니라 와이언닷이라고 합니다. 얘는 엄청 귀엽답니다. 블루 무슨 와이언닷인데 네이처스 와이언닷인가? 여하튼 얘가 와이언닷이라고 하더라고요. 아이고, 다 나왔어요. 세레마도 나왔어요. 세라마. 아이고 귀여워라. 엄청 작아요. 지금 얘네 거의 이제 글쎄요, 한 달이 채 안 됐지만 어마어마하게 작죠. 세레마는 엄청 작아요. 엄청 작습니다. 날라다니고 있습니다. 지금 날라다니고 있어요. 여기저기 새장에서 날라다니고 있어요. 이 녀석은 백봉오골계. 귀엽죠? 아이고 귀여워라. 내 휴대폰에 띄워올 예정이네. 버프브라마도 발에 이제 종모가 있어요. 종모가 있는데 엄청 귀엽죠. 이 녀석도. 그래서 뛰고 난리가 아니야. 내놓으면. 귀엽죠. 나름 키워보실만 해요. 근데 키로수가 좀 많이 나가죠. 얘는 키로수가 조금 더 많이 나갑니다. 이것도 쪼아 먹어요. 가서. 아이고. 그리고 요 녀석이 지금 와이언닷으로 결정이 났거든요. 와이언닷인데 엄청 건강해요. 보통 청계처럼 산란율이 좋다고 하더라고요. 1000개 정도 낳는다고 하는데 청계가 뭐 아주 알을 많이 낳지 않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한 4개 정도는 낳죠, 기본. 날라다니고 난리가 아닙니다. 지금 뛰고. 네, 감사합니다. 건강하죠? 감사합니다. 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